안녕하세요, 칩까씨입니다. 오늘은 지금도 레고큐브님과 같이 이번에는 마인크래프트 스킨 만들기 강좌를 해볼 건데요.
네, 레고큐브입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이 네모나게 생긴 어플 모양의 스킨 에디터라는 걸 깔아줍니다. 그 다음에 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 이거는 뭐랄까 그 PC 컴퓨터의 계정에 이 스킨을 저장하는 겁니다. 이거는 이렇게 스킨 만든 걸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요. 만드는 법은 맨 첫 번째 걸 누르시면 이렇게 되는데, 이 플러스는 이게 뭐라 했냐?
Close.
Close인가? 이걸 close를 누르면은 플러스 누른 걸 취소가 되고요.
Close. Close.
Now를 누르면 전부 없어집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건 곡괭이를 보호하니까 이렇게 하면 설치가 되는 거고, 이건 보니까 되돌리기죠. 지우개. 이렇게 색칠한 다음 이렇게 하면 되고, 확대는 어떻게 하냐?
말할 거야. 어디가?
이렇게 두 개 눌러주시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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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확대가 되고, 이렇게 잘할 때는 이렇게 하면 됩니다. 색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누르고 막 이렇게 조정할 수 있고요.
내 거야.
이거는 파일 저장한 걸 불러놓은 거죠. 이렇게 이거를 예를 들어
네.
님 가세요.
푸샤님도 같이 있습니다. 푸샤님의 얼굴캠을, 너 얼굴캠 찍을 거잖아.
이렇게 저장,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제가 다 망쳐드릴까요?
이렇게 저장하시고 이걸 눌러주신 다음 나갔다가 이렇게 들어오면, 이렇게 들어오면 초기화가 돼 있을 겁니다. 이럴 땐 이걸 페어리테 이걸 눌러주시면 다시 아까 그때 했던 게 다시 나옵니다.
야, 휘발유. 야.
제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거 만들어 있는 게 아니고요. 그냥 처음에 들어가면 이 히로브린인가 스티브인가 있습니다.
야, 오줌이 오고 있어. 너네 조심해.
이런 색깔 넣는 건 별도로 해야 됩니다. 해야 하고요.
오줌. 허민 쪽에서 왔어, 노래.
자, 치는 대충 이렇게 생겼죠.
야, 허민! 너 자리 왜 그러냐, 이것 봐. 여기서 너 자리에서 이렇게 흘러가.
이거
아, 네 자리에서 그러나니까, 네 자리에서.
그 다음에 이걸로 이렇게 해주고, 살색은 이 색이 아니구나.
잠깐만. 오징어 땅콩을 저기에 좀 버려야 돼.
그리고 검은색이죠. 검은색
그러면 진짜.
또 이렇게 한 다음에 이런 노란색 버튼 같은 게 여기에 나란히 또
왜?
뭐 대충 짐작 가는 대로 이렇게 만드시고, 적용하는 법은 일단 마인크래프트 0.11 이하일 경우 이 블럭 런처라는 앱을 깔아줍니다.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무료로 까실 수 있습니다. 눌러주신 다음 이 뭐랄까
렌치.
방해하지 마시고 하세요.
렌치.
렌치를 눌러줍니다. 렌치 같은 걸. 그 다음에 런처 설정, 마크 P 재시작 필요, 이걸 눌러주신 다음
아니, 스킨 없네. 뭐야.
처음에 들어가실 때 스킨 덮어쓰기가 5% 되어 있을 겁니다.
여보세요.
ON으로 해준 다음 이걸 눌러주신 다음 선택을 누릅니다.
왜? 왜? 어.
만약에 자신이 만든 거 아니고 다운받은 것일 경우에는 이 다운로드를 눌러주신 다음
우리 버전만 우리가 올릴 거야. 우리 걸로 찍어서.
만약 저는 스킨 다운받지 않기 때문에 없지만 다운받으셨다면 여기에 스킨 이름이 있을 것입니다.
그 무슨 피터팬 뭐 재밌는 거랑 롤러코스터.
그걸 딱 누르면 끝이고, 만약에 자기가 직접 만든 거라면 마인크래프트 스킨 이걸 눌러줍니다.
그거는 무슨
그럼 이런 게 있죠? 자, 한번 나루토 스킨을, 아니다, 깜빵 범죄자를 눌러보겠습니다.
우리 세계박대 안 해주는 걸로 했어.
그 다음에
엄마. 엄마 거 기념.
맵에 들어간 다음 깜빵에 들어가 봅니다. 저 미친놈들은 무시하세요. 저 미친놈들은 무시하세요. 저 미친놈들은 무시하세요. 저 미친놈들은 무시하세요. 그럼 이렇게 스킨이 바뀌어 있을 겁니다. 저기요? 아, 감사합니다, 부금. 그럼 이상 마인크래프트 스킨 만들기 적용하기 강좌를 마치겠습니다.
야, 이채은! 야, 이채은!
안녕. 어?
야, 이채은! 내가 너 홍보해줄까?